우후! 백삼십이. 아니, 다이아 방구는 좀 에헤이. 아이씨. 아이. 스멜. 뭐야? 아니, 샷건 볼트 상대 미쳤나? 얘네 왜 이렇게 내렸음? 뭐야, 누워있잖아. 사커킥? 야, 옆에 있다! 아, 사커킥 변수였다. 뭐해 뭐해 뭐해. 연막 깔아. 아무도 사커킥? 하는 줄 알았지. 변수. 페이크를 한번 섞어주는 거지. 찍. 절대 절대 풀피를 회복하지 마. 뒤통수 후리러 왔자얌. 원기. 오? 오? 나왔다. 나간 걸 잡아야지. 그렇지. 이거지. 나간 걸 잡아줘야지. 내가 돌았잖아.
스톰포인트 너무 재미있어요. 스톰포인트 사랑해. 앞으로 스톰포인트만 나왔으면 좋겠다.
어허, 혹시 브라울러한테 대가리 깨지셨습니까? <laughs> 어째, 어째서 그런 선택을. 당황스럽네. 아마 재분소에 한 팀 올 거야. 여기서 애들 좀 먹은 다음에 키퍼 조금만 더 챙기자. 그렇지. 예상한 대로잖아요. 뻔하지. 저 진짜 찝힌데. 아니, 피하려고 올라갔더니만 왜 맞음? 그 와중 우리 팀 피가 왜 이러? 야, 호랑이 피! 뭐야, 미쳤나? 야, 미안. 오! 호호! 실수로 떨어졌는데? 작전이 성공해버렸네? <laughs> 전화위복? 이거지? 모두 설계였습니다. 약간 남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플레이를 함으로써 상대도 당황스럽게 만드는. 지금 보신 분들 하나도 이해 못하셨을 거예요. 동시에 적도 이해 못했잖아. 그래서 반응 늦었죠? 잘해. 어로 파이브! 빨리 가는 자가 승리자다. Let's get it. 저기 영역전개 부담스러운데?
그 저희 소소하게 이 집만 쓰겠습니다. 봐주시죠. 밀어! 죽여버려 그냥. 먹을게 자리 불만 없제. 자, 자리 먹을게 불만 없제. 야무지다. 이 집 잘하네. 옥상 쓸게 불만 없지. 맨. 얘들아 밀자는 뜻은 아니었어. 근데 상황이 나오면 좋아. 너 윙맨이죠? 아 존나 잘했는데. 약간 빡세다. 아니 이거 왜, 아니 왜 뒤늦게 갑자기. 야 연막 때문에 안 보여. 아 나 이거 죽었다. 두 팀이지. 이거 알고 썼어야 됐다. 와, 빈틈의 지린다. 오니짱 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고멘나사이. <laughs> 제가 잘못했어요. 왼쪽 가게 하나 죽었고 오른쪽 가게 한 팀 있으니까 얘네 페파랑 해가지고 같이 올라올 수도 있거든. 저 햄록 애들이 방해해줄 거야. 근데 내가 제일 먼저 나가야 되거든. 잠깐만 고민을 좀 해보자. 여기 비비면 돼. 조금만 버텨봐. 더 버텨봐. 나보다 애들이 먼저 나가야 되지 않아? 하나 누웠어. 쉬어 죽었어. 아, 까비. 와, 이 등 할 수 있었는데 개 아깝다. 궁 쓰고 싶었는데 저 맨 끝에 페파 녀석이 자꾸. 잘 모르겠다.
나 죽은 듯, 쏘리. 다른 듯. 이야, 우리 팀 안 믿고 있었다고! 진짜 안 믿고 있었다고! 이스야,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야, 잘 탄다, 잘 타? 그렇지, 라스트. 이겼다. 그렇지! 그래도 첫 번째 교전은 우리 팀들이 캐리해줘가지고 두 번째 교전은 나도 좀 잘했어. 좋았다, 좋았다. 안 올 거예요, 상대팀 분들? 진짜로? 우리가 먼저 가야 되나? 아, 흰갑인데? 젖밥이다. 취해도 되나요? 으. 아하하, 얘네 피킹 정신을 못 차려버리고 간다! This is initiating. 드리블 칠게. 좆된 듯. 얘네 왜 잘함? 스캔 타이밍 지렸다. 잘했어. 여기서 약간 꼼수를 부려서 이쪽으로 grapple 딱 사서 따라라라라라라라 칠십 따라라라 비상! 드리블 한번 쳐주고 정신 못 차리게 하고 싹 한번 한 다음에 아래로 빠져서 막아주면은 이제 우리 팀이 왔으니까 패스파인더가 하나 잡아주고 우리 팀 쪽 오는 거 백업 해준 다음에 패스파인더 빨리 가서 크랙 시킨 거 마무리 해주면은 완벽할 뻔. 내려오겠지 다음 분? 안 내려오는 거 너무 변수인데? 아야, 비켜봐. 바로 앞이야? 좀 구라 좀.
Come on, I still need you.
어, 달당 맛있당. 어, 위아래 구분이 안 돼가지고 게임이 쉽지 않아. 그 조심. 아마 마주칠 수도 있어. 안쪽에 있다. 야, 센티넬 뭐야? 우리 팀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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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 무조건 내려오거든요? 무조건 무조건이야. 짜짜라짜라짜라짜짜짜. 야, 안 가면 어쩔 거야. 앞으로 가야 돼. 살려 살려 살려. 야, 여기서 살리면 뒤져. 막아줄게 막아줄게 막아줄게. 들어와 들어와. 역시 근데 예상대로네요. 거기서 안 내려오면 버그. 뭐야? 짚라인 누구야? 어? 어? 아니키 아니키. 따라다라 따다다 따라다다다. 알파님 팬이에요. 어우, 야무지다. 발라버렸어. 우 인류 빼는 거 인류. 비비탄총으로 킬리더가 되었네요. 카빈 음해 니은 옛날보다 안 좋을 뿐이지 아직은 쓸만하다. 아, 머리 세대 김못지한 상황 발생. 네, 맞아요. 너프 됐어요. 데미지 일 너프했습니다. 근데 이제 못 쓸 정도는 아니라 이거죠. 쭉 가라. 내가 위에서 봐줘야 되겠는데? 얘 죽는다. 충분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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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탄! 오! 다운 다운 enemy 다운. 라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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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이에요 팬. 하지마? 하지마? <laughs> 해도 된답니다. 진짜 하지마 했으면은 그게 절레절레 했거든. 야, 카빈이 더 센갑다. 상대도 바보다. 이 집을 우리한테 주면은 너 어떡하려고 그러냐? 자신 있나? 윙맨 황금? 가슴이 시키긴 해. 저거 다 깨놓고 싶어서 했는데. 저거 팔십. 야, 미리 가, 가 있을까? Initiating.
우후! No. 니들 폭 그렇게 많이 쓰면 나중에 어떡하려 그래. 오, 또 얘네 폭 맞나봐. 다 던져주네. 니들 폭 던진다고 우리 밀 것도 아니잖아. 왜 그래? 에이펙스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야, 너 무슨 이게 서든 어택인 줄 아냐? 그렇게 피하면 폭탄이 피해지냐고. <laughs> 서든식 폭탄 피하기 개웃기네. 궁극기 한번 더 깔아야지. 백삼십이. 야, 너희 쉘 많아? 아껴. 어우, 아마추어처럼 왜 그러실까. 사소하긴 하다, 이거. 아, 근데 얘네 두 명이었어? 잡을 걸 그랬다. 우리 자리 너무 좋아. 아, 나, 나, 노노노노노노. Wait, wait. 야, 앞에 폭, 제발 옆으로 비켜. Last, last. Wait, bro. 잘해. 수! 지렸다, 얘들아. 삼천사백 딜. 지렸다. 그래도 오늘 다이아 삼까지 찍고 가려 했는데 못 찍었네. <laughs> 진막.